광고 홍보 전문기업 피플플러스 플랫폼이 여론조사업을 신규 추가하고 내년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를 위한 통합 선거 홍보 솔루션인 A.i.o 솔루션을 오픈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플플러스 플랫폼의 A.i.o 솔루션은 선거 전략 수립부터 여론조사, 후보자 홈페이지 구축, 자서전 출판 대행 및 출판 기념회 개최, 문자 발송, 홍보인 쇄물, 유세 차량 등 선거의 시작에서부터 당선의 순간까지 필요한 모든 과정을 통합적으로 제공합니다. A.i.o 솔루션은 한 선거구에서 한 명의 후보에게만 제공되는 방식으로 차별화된 서비스를 보장하고 있어 후보자별 맞춤형 전략 수립을 가능하게 하며 선거 경쟁에서 보다 효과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정치 신인이나 인지도가 낮은 후보자들이 당내 경선에서부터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고 당내 경선 통과를 위한 맞춤형 솔루션을 통해 단기간에 인지도를 급상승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피플플러스 플랫폼의 관계자는 A.i.o 솔루션은 출마를 생각했을 때부터 예비후보 기간과 당내 경선을 거쳐 최종 당선의 모든 과정에서 차별화된 솔루션을 제공한다며 정치 신인이나 인지도가 낮은 후보에게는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 뉴스인사이트 에이아이 기자였습니다.